샬롬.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작년 누리 일순 홍춘실 권사님께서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일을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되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며 내일은 그가 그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몇 주 전 하나감 기도회 때 음, 위로부터 난 지혜에 관해 야고보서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인간의 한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고 또 그동안 축적해온 이 세상에 대한 지식들을 이젠 적은 노력을 어, 기울여서도 금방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뇌는 매우 작지만 그 속엔 정말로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오고 가고 있고 축적되어 있고 그리고 그에 따라 우리는 순간적으로 판단을 내리고 행동합니다. 그래서 이런 판단과 행동은 다 나름의 이유가 있기 마련인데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했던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거기도 하고 또 지식이 결합되어 우리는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의 능력이 때로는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맞을 때도 있지만 어, 종종 틀리곤 하는데요. 아주 작은 사인이나 정보를 가지고도 어, 그 속에 복잡한 계산과 경험을 살려 위험을 예방하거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것이 때론 오해를 하거나 실수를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오해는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게 되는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을 자주 겪게 됩니다. 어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의심의 소재가 그런 경우죠. 그럴 때 서로 잘 이야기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이 세상을 사는 지혜입니다. 오늘 가나안의 땅 분배가 끝난 이후에 여호수아는 가나안 동편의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 그동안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한 과정에 함께 해준 것에 대해 감사를 표하고 그들에게 소유로 준 땅으로 돌려보내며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겨라 권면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임무를 마치고 돌아갔는데요. 어, 그들이 돌아가면서 요단 강가에 큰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요단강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남은 지파들에게 들려졌고 어, 그들은 실로에 모여 이 이스, 요, 요르단 동편 지파들과 싸우려 가려 합니다. 어, 왜냐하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어, 자신들을 배신한 것으로 오해를 한 것이거든요. 어, 십칠 절 말씀에 브올의 죄악이라는 표현으로 추측해보면 어, 그 당시 브올의 죄악은 모압 지역에서 모압과 미디만, 미디안 여인의 유혹을 받아 우상을 섬겼던 사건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동족들이 어, 임무를 마치고 이제 하나님을 떠나 다른 곳에 제단을 쌓고 자신들만의 우상을 만들어 섬기려 했다라고 오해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함께 이스라엘 열 지파의 대표들을 모아 요단 동편 지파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어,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이, 돌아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느냐 라고 어, 오해를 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열정, 그리고 이전에 우상 숭배로 인해 맞이했던 어, 이스라엘 공동체의 비참함이라는 경험이 있었기에 이들은 요단 동편 지파가 요단 강가에 큰 제단을 쌓은 걸 보고 오해를 하고 싸우러 달려든 겁니다. 그들의 경험, 그리고 율법에 대한 그들의 지식이 앞으로 있을 위기와 어려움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상대방의 진심을 오해한 것으로 알게 되죠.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열심이 필요하지만 지나치지 않고 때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이런 일로 인해 분노하고 분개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현명하게 각 지파의 대표들과 함께 제사장이 방문하여 대화를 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한 행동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모르는 게 많지만 늘 조심스럽게 다가가 접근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열심이 더해져서 상대방과 다른 이들에게 어, 이해와 존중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열정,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지만 조금 더 신중하고 다른 이들을 배려할 수 있는 넉넉함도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작은 틈이 우리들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고 공동체를 갈라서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홍춘실 권사님의 감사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높은 뜻 광성교회 출석하다 높은 뜻 우신교회로 옮겨온 지 이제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같은 높은 뜻 교회지만 또 새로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게 약간은 부담이 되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우신교회 왔을 때 많은 분들이 마음 깊이 환영해주고 작년 일순 순장님과 순 식구들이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감사할 내용들이 참 많이 있지만 저를 잘 받아주시고 환대해 주신 우리 높은뜻 우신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홍추식 권사님께서 용기 내서 교회를 옮겨오셨는데 어, 저 역시도 잘 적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아들 성철 형제님도 우리 우신교회 잘 적응하고 뿌리 내릴 수 있기를 또 기도합니다. 우리 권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아픔과 기쁨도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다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픔과 기쁨도 감사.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